안녕하세요. 에듀윌 송입니다. 더운 여름 쿨하게 회사를 다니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쿨하게 회사를 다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회사를 다닐 땐 FUN하고 COOL하고 SMART하게 다녀야 합니다. 그게 직원들을 위한 약속이니까요. 에듀윌 진짜뉴스 송입니다. 오늘의 이슈. 에듀윌 남자 직원들이 제모를 시작한 사연입니다. 올여름 유월부터 최고기온 삼십 도를 넘어서 무척 더워졌는데요. 연일 계속되는 여름, 무덥고 습한 날씨에 에듀윌 남자 직원들은 제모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에듀윌의 쿨한 복장, 쿨비즈룩 때문인데요. 아, 쿨한 회사에서 쿨한 직원들의 이야기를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쿨비즈 제도? 쿨비즈 제도는 업무에 영향을 어, 주지 않는 선에서 어, 자유로운 복장을 입고, 그리고 뭐 저같이 반바지를 입고 업무의 생산성도 높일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제도입니다. 실제로 잘 시행되고 있나? 그리고 상사들 눈치는 없나요? 어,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편안하게 반바지를 입고 있고, 그리고 저희 뭐 회사의 회장님, 실장님, 어, 대표님 전부 다 반바지를 다 입고 다니고 계세요. 어, 눈치 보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자유롭게 반바지를 입고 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쿨비즈룩의 장점, 장점은 많은 것 같아요. 사무실에 앉아있을 때는 엉덩이 좀 뽀송해지는 것 같고, 그리고 또 활동적인 업무의 특성상 이제 밖에서 많이 좀 움직이는 게 많은데, 그럴 때도 어, 아주 많이 편하게 어, 이렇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쿨비즈의 단점이나 아쉬운 점, 음, 어, 단점은 굳이 없는데 이제 반바지를 입다 보니까 뭐 제모 등이나 신경을 써야 되고, 네, 그럽니다.
업무에 영향을 주는 특정한 날이 아니라면 삼백육십오 일 쿨비즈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와우, 정말 so cool한 기업 에듀윌입니다. 에듀윌은 이 밖에도 이미 주 사 일 근무제도, 간식 무한 제공, 전문 안마사가 상주하는 마사지, 안마기계, 입사 축하금 등 만족감 높은 복지제도로 임직원들의 열렬한 호응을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땀과 습기를 빠르게 흡수하고 발산해 항상 쾌적하게 입을 수 있는 쿨비즈룩, 쿨비즈룩 제도까지 더해서 반응은 더욱 뜨겁습니다. 쿨한 복장으로 쿨한 성과를 낼 수 있는 조직 문화를 보여주는 에듀윌. 언제나 직원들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에듀윌은 FUN하고 COOL하고 SMART까지 하네요. 지금까지 쿨한 에듀윌 진짜뉴스 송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